반갑습니다. 팔월달 서대문자연사박물관 씨앗도서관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보내드릴 씨앗은 수레국화입니다. 당첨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땡익님, 연락처 뒷자리 일칠칠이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당첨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땡하님, 연락처 뒷자리 사구오삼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당첨자 추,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땡수님, 연락처 뒷자리 사둘사칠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땡지님, 연락처 뒷자리 육일사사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땡안님, 연락처 뒷자리 이육공팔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땡훈님, 연락처 뒷자리 이일칠칠 축하드립니다. 일곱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땡리님, 연락처 뒷자리 육팔육칠 축하드립니다. 여덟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땡림님, 연락처 뒷자리 구이육이 축하드립니다. 아홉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땡율님, 연락처 뒷자리 공공공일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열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땡민님, 연락처 뒷자리 칠오오삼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구월달 보내드릴 씨앗은 당근입니다. 구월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